아, 네, 오늘 저기 우리 대회 심사위원으로 참여하실 분 우리 정영국 회장님,
금방 오세요.
예, 김대현 회장님, 이혜인 감독님, 황일이나 어, 선생님, 김남주 선생님, 요 앞쪽으로 좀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요 사회자 볼륨을 켜주셔야 돼요.
사회자 볼륨 조금 높여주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좀 가까이 계시든가. 심사위원을 빨리.
예, 심사위원 다 착석하셨죠? 예. 김대현 회장님, 이혜인 음악 감독님, 황일이나 우리 회장님, 김남주 선생님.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다음에 여기 심사위원 저기
다섯 분이세요?
네,
예. 명, 명, 명입니까?
김영언.
예. 우리 김영원 감독님, 아, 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저희 행사를 한 시 십 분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좀 당길까? 하나 둘 셋. 예. 네, 네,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네, 괜찮습니다.
정영국 회장님 앞으로 심사, 예, 심사위원으로. 총회장님 시작해도 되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 아이마 컨퍼런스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볼륨 조금만 더 올려주시겠습니까? 예. 저는 아이마 어, 익산 지부장을 맡고 있는 양정욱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어, 모두 다 오늘 이 날을 기다리셨고 많은 분들이 준비해 놓으셔, 어, 준비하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국, 어, 다국적 모델 팀들과 또 다문화 공연단 대회가 먼저 있겠습니다. 어, 이 대회를 위해서 공정한 심사를 위해 심사위원들을 어, 선정하였습니다. 이분들을 먼저 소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형국 국제다문화협회 협회장이십니다. 박수로 어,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으로 어, 김대현 어, 강남 연극협회장이십니다. 예, 예, 우리 다음으로 어, 음악 감독이신 이혜인님, 예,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예, 다음으로 황일이라 아, 아이마 모델 학부모 회장님이십니다. 아, 예. 예, 그리고 마, 어, 김란주 시니어 모델 협회 교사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김명헌 감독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분들께서 오늘 공정하게 심사를 해주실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가장 먼저, 예, 오랜 시간 기다리셨는데요. 먼저 어, 난타 팀을 소개해드립니다. 일본 팀입니다. 이혜린, 가타타 나호쿠, 어, 가와시마 하루미, 배경희 네 분의 일본 팀의 남타 공연을 우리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어, 열두 시 종이 울리네. 그러자 그대가 시계를 보내. 혹시 난 그대도 신데렐라처럼 가진 않을지 걱정을 하니 긴장이 돼. 나의 스텝이 자꾸 엉키는 애써 태연 한 척 해보려 해도 자꾸 눈치만 보네. 맘을 알았는지 그대 뭔가 말을 하려 하다가 또 시계를 보고 한참 망설이네.
Oh, 왜 이렇게 내 맘을 애태우는 건지. 그러다 그대 결심을 한 듯 이렇게 말했네. Oh, swing, swing, swing my baby. 빙빙빙 나와 돌아봐. Oh, 싱, 싱, 싱그러운 그대의 향기가 내 몸에 배게. Oh, swing, swing, swing my baby. Bring, bring, bring your love to me. Oh,
그대의 맘속에 지울 수 없는 밤으로 남길 Let's dance.
Stop the party oh, yeah, baby. Oh, Oh, what you say? Yeah. Swing, swing my baby. You, you, you got you, baby. Love, love, love me, baby. Come, come, come to me. Oh, sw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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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ing my baby. Bing, bing, bing 나와 돌아와. Oh, 싱, 싱, 싱그러운 그대 향기가 내 맘에 배게. Oh, sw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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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ing my baby. Bring, bring, bring your love to me.
내 맘속에 지울 수 없는 밤으로 남게. Let's dance.
와우!
쓸쓸한 거리에 외로움이 더 쌓이고 사람도 이 밤도 사랑 찾아 헤매이네. 그대 마음이 허전하다면 밤하늘의 별을 보며 날 떠올려요. 난 곁에 있어. 그대 나의 친구야. 비 오는 날 우산이 되죠. 해가 뜨는 날에는 널 지켜줄게. When I go, shining star, and I go, don't stop baby. 평생 너와 함께하리라. 쓸쓸한 거리에 외로움이 더 쌓이고 사람도 이 밤도 사랑 찾아 헤매이네. 그대 마음이 지쳐있다면 단 하루도 울지 말고 날 떠올려요. 난 곁에 있어. 그대 나의 친구야. 비 오는 날 우산이 되죠. 해가 뜨는
널 지켜줄게. When I go, shining star, and I go, don't stop baby. 평생 너와 함께하리라. When you feel so alone, remember that I'm with you. 너와 함께라면 어디든 내가 갈게. 어디든 다 갈게. 그대 나의 친구야. 비 오는 날 우산이 되죠. 해가 뜨는 날에는 널 지켜줄게. When I go, shining star, and I go, don't stop baby. 평생 너와 함께하리라.
예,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첫 번째 무대를 너무, 예, 첫 무대를 너무 화끈하게, 예, 잘 이끌어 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우리 두 번째 팀은요, 다국적 모델 팀입니다. 그리고 총 열여섯 명의 모델들이 여러분 앞에 선보일 예정입니다. 어, 저도 연습하는 걸 잠깐 봤는데요. 어, 어, 뭐 전문 모델처럼 열심히 연습하는 모습 보면서, 아, 우리 귀한, 어, 이 모델들이 앞으로 어, 잘 쓰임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 다국적 모델팀 나오실 때 큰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